형사사건에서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. 수사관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지 않으면 무엇을 숨긴다고 의심받을 수 있으니 모든 질문에 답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고 수사관의 모든 질문에 대해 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. 그래서 조사 과정에서 모르는 것도 설명을 하고 기억 안 나는 것도 추측해서 말하곤 하죠. 그런데 형사사건에서 문제는 거짓말이 아니라 불필요한 말입니다. 한번 말을 해서 그것이 기록으로 남으면 그 기록은 혼자 사라지지 않죠. 그 이후에 그때는 긴장해서 그랬다, 생각이 잘 나지 않았는데 짐작으로 이야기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 말은 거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수사관이 소환 통지를 하면서 슬쩍 물어보는 질문에 일일이 답변을 한 뒤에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잘한 것인지 묻는 경우가 있는데, 형사사건에서는 말을 잘하는 것보다 어디까지 말하지 않을지가 더 중요합니다. 이걸 모르고 들어가면 사건은 생각보다 빨리 불리한 방향으로 굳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사를 받기 전에 자신의 사건을 면밀하게 정리를 한 뒤에 어떤 방향으로 수사를 받을 것인지 미리 결정을 하고 진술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하겠습니다.